안녕하세요. 오늘은 덴드로비움 렉스타 제가 분갈이 하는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보이시죠? 지금 아까 분갈이를 2개, 3개를 이제 완성을 했거든요. 완성을 하고 요거 하나는 올려볼까 싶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저는 지금도 제가 이렇게 습관이 집에서 이렇게 장갑을 안 끼고 설거지하던 습관이고, 피부관리사가 손이 재산인데 제가 얼굴은 안 하고 점장이나 실장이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맨손으로 할게요. 일단은 이게 벗겨지시는 거, 요거는 이상하게 잘 벗겨져서 천만 다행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게 수태가 조금 오래되었지요. 이렇게 보면 이 새 뿌리들이 여기에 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나 이게 다치지 않게 그냥 처음에는 제가 이 뿌리를 다 피려고 애를 썼는데 물에 조금, 호접란 같은 경우도 물에 조금 담궈 넣었다가 하면은 이게 좀 잘 벗겨지거든요. 처음에는 얘들은 뿌리가 잘 나던데 뭐 어때, 내가 부서지면 어때, 내가 깨끗이만 열심히 하면 되지, 좀 무지한 행동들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얘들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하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작은 분에서 아이들이 갈 곳이 없어서 여러 겹 이렇게 빙빙 둘러 앉아서 제법 그 형태가 목질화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것처럼 좀 단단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빼지만은, 이렇게 하지만은 한 번씩 이렇게 딱딱하면 제가 뿌리를 다칠까봐 물에 넣고 물속에서 이렇게 흔들흔들 흔들 해줍니다. 비닐 같은 것도 같이 나오네요.
이 아이 덴드로비움 넥스타에 대해서는 제가 일단 다른 호접은 아니, 아니요. <laughs> 그 석곡이나 호접은 그래도 뿌리를 많이 만져봤는데 이 아이는 비닐도 나오고요. 어떠한 이게 이렇게 새로 나온 뿌리들은 이렇게 하얗고 좋은데 이 아이가 정상적인 뿌리인지 판단하기는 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수태를 거기에서 꼭 했다기보다 조금 해놓은 것과 이 뿌리들이 같이 엉겨붙어서 더 이렇게 쫀쫀해진 케이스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를 할 때 먼저 무엇을 하냐면 요 지지대를 먼저 세워줘요. 그러니까 저도 하기에 안전하고 제가 조금 막 무엇을 조심하게 하는 성격은 아닌 것 같아서 잘 끌어먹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의 방법이 그 상태에서 지지대를 최대한 다시 심을 때 다시 한다 하더라도 지지대를 먼저 세워주어서 그것을 붙잡고 합니다. 이거 한번 봐보세요. 뿌리가 이렇게 막 갈 데가 없어. 이렇게 갈라져서 제가 한 번씩 저희가 홀에서 설거지하다가 사용하던 칫솔을 가지고 쓰거든요. 문대지는 마시고요. 자, 여기 이끼를 제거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에 수태들이 물을 머금고 조금 아까 풀었으니 그 뿌리들도 아까 처음에 나왔었던 상태보다 긴장을 풀게 되어 있거든요. 보세요. 보시겠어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막 찢지는 않아요. 이렇게 부드럽는데 보시겠어요? 그냥 여기를 살살 이렇게 하다가 보면 조금의 이제 시간이 걸리고 그 사이사이 물이 들어가서 이끼들이, 수태들이 좀 풀리거든요. 보면은 얘들도 서로 엉겨서 갈 데가 없다 보니 서로 이렇게 엉겨 붙어서 미끌미끌 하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살살 살살 살살이 살살 그러다가 보면 미끄러운 게 이게 떨어지면서 그 사이에 물이 차고 들어가고요.
분명한 것은 여기에 뿌리들이 이렇게 싱싱하게 나오는데 그 다음은 더 누렇고요. 얘 아이들은 좀 많이 죽은 것 같지 않아요? 전에는 제가 완전히 이걸 깨끗이 제거해 준다고 이거를 완전히 다 뜯어서 촉이나 신화를 많이 다친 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막 깨끗이 씻는다고 막 요래 막 씻다가 막 이 꽃대에도 물이 들어가고, 다행히 이거는 조금 더 길어서 더 그렇는데 이거보다 더 긴 호접란도 이 싱크대에 물을 가득 받아놓고 막 깨끗하게 한다고 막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서 지금도 어설프지만 조금 부끄럽습니다. 조금의 얘들이 굳었던 그 느낌에서 살짝 여유가 생겼어요. 보시겠어요? 이렇게 조금 그렇다고 원형대로 막 떨어지진 않으니 요걸 피려다가 요 새 촉을, 새 뿌리를 망가뜨리면 생장점이 다쳐져서 살기야 살아요. 그러지만은 그 생장점이 망가지면 그만큼 또다시 올 때까지가 힘들어지니 조금 조심해서 얘들이 많이 이기가 꼈던 상태로 좀 전에 가위는 소독을 했습니다. 아니면 옆에 가스레인지가 있으니 또 해도 되는데 그 라이터 켜는 그 라이터로 이것들은 여기 가운데서 상당히 죽어서 보시겠어요? 어차피 얘들은 저 속에서 또 뿌리가 죽고 나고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은 저희가 눈으로 봤을 때는 또 애가 달지요. 호접란 같은 경우에도 수경재배를 하거나 보이게 이렇게 투명한 그릇에 하다가 보면 이게 막 너무 애달아하고 막 이러는데 그것이 자연 현상이니까 조금은 느긋해지는 거, 그것도 저희가 조금 배웁니다. 이상 손질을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이 토분에 심어줄까 하는데 토분이 좀 큰 듯 하기도 하고요. 혹여나 하다가 수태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 싶으면 가운데다 바크를 좀 깔고 바크로 공간을, 아니 실수했어요. 바크가 아니고 바크는 이게 지금 바크 같은 경우는 구멍에 있어서 셀 것 같고요. 통기성이 좁은 이런 토분이 이렇게 나오니 난석 있지 않습니까? 난석 큰 걸로 이렇게 구멍을 막아서 몇 개를 깔고 거기에다가 지금 심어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그 분을 수태를 감는 것까지 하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데 다시 끊고 수태 감는 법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